영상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모의고사 기출문제 열 번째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 선생님들에게 제가 좀 공지사항을 좀 전달을 해드리면, 어, 제가 열 문제를 만드는데 또 상당한 시간이 에, 소요가 됩니다. 밤낮 가리지 않고 시간 날 때마다 열심히 만들고 있다는 점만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문제입니다. 노인에게 가정과 같은 주거 여건과 급식, 요양, 그 밖에 일상생활에 필요한 편의를 제공하는 입소자가 구인 이내 시설은 일 번 문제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문제 정답은 오 번입니다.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입니다. 자, 틀리신 분들은요, 표준교재 삼십 페이지입니다. 이 번 문제입니다. 어르신께서 음식이 싱겁다며 설탕을 더 달라고 하신다. 노화에 따른 미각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? 이 번 문제 정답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 문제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신맛 감지 기능 증가입니다. 자, 틀리신 분들은요, 표준교재 백칠십사 페이지입니다. 삼 번 문제입니다. 노인의 면도 사용 돕기 방법으로 옳은 것은? 삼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문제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. 귀 밑에서 톡 쪽으로, 코 밑에서 입 주위 순서로 진행한다 입니다. 사 번 문제입니다. 심부전 진단을 받은 어르신의 치료 및 예방 방법으로 적절하지 못한 것은?
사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문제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오히려 철분 섭취 같은 경우에는 신부전을 일으킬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. 그래서 틀린 것은 오 번이었습니다. 오 번 문제입니다. 너무 진한 농도의 경관 영양을 주입하거나 빠르게 주입하게 되면 갈로를 유발할 수 있다. 갈로는 오 번 문제 정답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문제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설사, 탈수입니다. 육 번 문제입니다. 대상자를 침상에서 옆으로 눕히는 순서로 옳은 것은 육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문제의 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. 자, 틀리신 분들은요, 표준교재 이백팔십사 페이지입니다. 칠 번 문제입니다. 대상자의 상황과 제공되는 서비스를 점검하고 평가하여 대상자의 욕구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회의는 칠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사례회의입니다. 팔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파킨슨 질환의 주 증상으로 잘못된 것은?
팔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문제의 정답은 오 번이었습니다. 다양한 얼굴 표정이 아니라 뭡니까? 무표정이다. 그죠? 자, 틀리신 분들은요, 표준교재 백구십육 페이지입니다. 구 번 문제입니다. 노인의 여가활동 유형이 올바르게 연결된 것은? 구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문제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자, 틀리신 분들은요, 표준교재 사백십사 페이지입니다. 십 번 문제입니다. 대상자의 영양 상태 및 건강 위험 요인을 파악하기 위한 영양 부족을 확인할 수 있는 지표로 옳은 것은? 십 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문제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자, 틀리신 분들은요, 표준교재 이백이십삼 페이지입니다. 네, 아, 우리 선생님들 열 문제 푸신다고 고생하셨고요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시험 공부 열심히 하세요. 안녕.